안녕하십니까. 주간 시사해설의 김정일입니다. 오늘은 두 개의 미국으로 지금 크게 분열된 미국에서 소수계 그리고 이민자로서 사는 방법은 어떤 것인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직도 COVID-19의 방심은 금물입니다. 화이자가 오늘 세 번째 접종을 하면 어떠냐 하는 얘기를 끄집어냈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이 지금 완전히 두 개로 갈라져 있습니다. There are two America라는 말이 나온 지가 꽤 오래됐는데 부자들의 증시와 일반 시장, Wall Street, Main Street, Red States, Blue States, Conservatism, Liberalism, 진보, 보수, 공화당, 민주당 거의 봉합이 불가능할 정도로 갈려져 있습니다. 한 정치평론가는 미국이 지금 남북전쟁, 그러니까 Civil War 이후에 최악으로 분열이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평가를 할 정도입니다. 이 미국의 가장 큰 축제인 4th of July, 독립절이 자유, 평등, 단합의 선언이었다고 본다면 지금의 독립절은 당파주의의 선언이 되고 말았지 않느냐, 이런 개탄의 소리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실례를 들면은 바이든의 정책에 찬성하는 사람들이 민주당계 시민들 중 86%가 yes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계 시민들에게 같은 질문을 해보니까 only 8%, 8%만이 yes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OVID-19 그 접종 관계, 민주당계 시민들은 86%가 접종을 맞았고 공화당계 시민들은 45%만이 맞았습니다. 이런 분열 현상은 정책이라든가 팬데믹 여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voting rights라든가 welfare, immigration, abortion, same-sex marriage, climate change, gun control 거의 모든 이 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슈에 이견이 대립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두 개의 미국 속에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입장에 한번 대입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 미국은 exclusion, 배타주의의 신봉을 하고 있는 미국이 있습니다. 인종차별적이고 복지정책의 감축 등을 주장하는 사회인데, 즉 Asian American에 대한 hate crime을 조장하고 소수계 이민자들 업신여기는 그룹이 있는데 이게 약 7천만 명 정도 됩니다. 20개 주, 21개 주 정도에 속해 있는데 또 다른 하나의 미국은 inclusion, 포용주의를 신봉하는 그룹이고 평등권이라든가 복지정책에 좀 후한 그런 미국을 얘기하는데 이것도 한 7천만 명 정도 되고 20개 내지 21개 주에 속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보통 blue state 이렇게 부릅니다.
이 사이에 우리가 blue도 아니고 red도 아니고 purple도 아니고 minority, immigrant 이런 부류로 분류가 돼서 살고 있습니다. 이 이민자 그룹 1세대들은 이 사회에 정착하기까지 모국의 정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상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과거와는 사뭇 크게 달라져 있습니다. 뭐냐? 정보와 통신이 급작스럽게 변화를 해서 생각과 행동의 패턴이 신속하게 변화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대대로 살기로 결정을 한 이 나라는 지금 두 개로 크게 갈라져 있고 서로 대립하고 미워하는 상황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칫하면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hate crime, 길거리에서 매맞아 죽는 사람, 싸늘한 경멸의 눈초리를 꽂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LA 폭동 당시처럼 세금 내고 시민권 보유하고 있어도 국가 공권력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그룹으로 우리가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 나라가 얼마나 분열되어 있는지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한 정치평론가의 말인데, 앞으로 대선에서 승자가 52에서 53% 이상의 득표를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승자의 approval rate이 65%가 절대로 넘지 못할 것이다. 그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양국의 생각과 행동이 너무 다르고 서로 dislike, 싫어하고 미워하기 때문이다. 그런 설명입니다. 예를 들어서 vaccination 관계, ABC 뉴스와 워싱턴 포스트 조사에 따르면 민주계의 86% 정도가 접종을 했던 반면에 공화당에서는 only 45%, 45% 정도가 접종을 받았는데 나머지는 접종을 아주 하지 않겠다라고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화당 보수계 쪽에서는 과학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정부의 생각과 그 말을 신뢰하지 않겠다 하는 얘기인데, 모든 실험이라든가 연구가 이 접종의 효능을 증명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신뢰하지 않겠다. 한데 이거 어떨 것이냐, 이제 그런 얘기죠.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인터넷이라든가 소셜미디어들의 그 의견에 대부분이 굴복했다. 그런 원인도 있습니다. 또 트럼프의 선거 조작설이 모든 거의 한 50여 개 법원에서 이걸 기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믿고 그 음모설을 선호하는 사람들, 그 생각을 아무도 돌이킬 수가 없다. 어떨 것이냐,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이제 이민 문제라든가 복지 문제 이슈는 내 돈의 향방과 관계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 고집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우리에게 초점을 좀 맞춰보면은 1992년도 LA 폭동 당시, 그리고 2021년 hate crime 수천 건이 발생하는 당시 한 30여 년의 세월이 흘러갔습니다만은 이민 1세대들 그룹의 생각과 행동은 그렇게 크게 변한 것이 없다. 이런 평가가 적당합니다.
이민 1세대 이 그룹들은 다 늙어서 이제 휴지 세대다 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No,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도 특히 Asian 커뮤니티 경우에는 1세대가 주역입니다. 상권도 그렇고 인구수도 70%가 되고 hate crime 피해자도 모두 전원이 다 1세대입니다. 이 1세대가 바뀌지 않으면은 이 새로운 방향은 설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2세대, 3세들도 이를 답습하게 되고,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들의 전면적인 변화 없이는 개혁이 절대로 불가능하다 하는 이론이 있는데, 즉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내면적인 태도가 변하지 않는 한 우리의 사는 모습은 그대로일 것이고 우리를 보는 주류사회의 시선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우선 정체성 정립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걸 사치스러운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얘기를 하는데, 무슨 한민족의 정체성 정립이라든가 한민족의 문화 창달이라든가 이런 그럴듯한 일들을 거론하는 사람들이 계신데, 이런 것들 100번 얘기해봐야 나는 이걸 사치스러운 생각이라고 합니다. 왜냐? 내가 뼈 빠지게 고생해서 일궈놓은 재산이 약탈을 당하고, 내가 세금을 내고 일궈놓은 로컬에서 내가 객이 되고 매를 맞고 침뱉음을 받고 푸드접을 받고 이런 판에 내가 주인이다, 어깨를 펴고 살려면 사치스러운 생각을 집어치는 것이 우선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미국인도 아니고 한국인도 아니야. 내 언어는 영어도 아니고 한국어도 아니야. 영어도 잘 안 되고 한국어도 잘 안 돼. 그런 소리 100번 해봐야 누가 알아주지도 않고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사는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 죽고 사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옳습니다. 심각하고 절실한 현실의 문제입니다. 내가 여기 주인이고 내가 납세자고 내가 주권자다. 누가 뭐래도 큰소리 칠 수 있는 실력을 가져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뭐를 좀 알아야 됩니다. Pluralism이 뭔지, welfare, race relationship, abortion, same-sex marriage, climate change, gun control, immigration 등등의 pros and cons가 뭔지를 알고 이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주류사회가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전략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자주 했습니다. 우리가 18세기부터 이 사회에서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존재입니다. 우리를 보고 newcomers라고 부른다든가 뭐 perpetual foreigner image를 가지고 있다. 영원한 외국인이다. 허약한 소수다. 뭐 이런 얘기하면은 Are you crazy? 하고 세게 되받아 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가 내 땅이고 내가 납세자고 이렇게 큰 소리 칠 수 있는 대담함을 우리가 가져야만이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LA 폭동 당시에 나왔던 얘기인데 isolation 피하고 intergroup하고 pluralism, inclusion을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얘기인데, 사치스러운 생각이란 이미 버리고 죽기 살기가 덤벼야 될까 말까 하는 사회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 매우 분열적이고 일부에서는 치기가 넘치는 환경 속에 우리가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리더십의 개편을 우리가 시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1962년도에 시작한 한인회가 2021년도에 폐기 처분이 되고 말았습니다. 세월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인데 what to do 리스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의 마음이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뭐 5만 불 공탁금이 어떻고 200명 뭐 대납이 어떻고 이런 타령하다가 결국 망하고 마는 것인데 세월의 변화, 미국의 변화를 전혀 따라가지 못한 결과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how to live 처방도 있고 정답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미 30년 전쯤에 이은모, 김창근, 최인철 이런 사람들이 이미 했던 일들입니다. 이 잘못된 생각들, 오류, 오해를 좀 이번 독립절을 기해서 좀 더 없애주고 싶은데 이 사회는 피가 물보다 진한 사회가 아니라 물이 피보다 진한 사회입니다. 정설보다 역설이 강한 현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귀소 본능 얘기 자주 하는데 인간이 죽으면 고향 땅에 가서 묻힌다. 그런데 이미 고국 땅에 묻히겠다는 사람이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은 여론조사 결과 증명이 된 상황입니다. 이민자, 사실 고향이 없습니다. 이민자 삶이 그만큼 고달픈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류가 있는데 Who is American? 푸른 눈에 금발이 아메리칸이냐? No. 이미 한 50년 전에 타임 매거진이 합성 컴퓨터를 만들어서 미국의 얼굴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때 이미 얘기가 다 끝난 얘기입니다. 나의 문화적인 생물학적인 정체성은 한국인이고 나의 사회적, 정치적, 법률적 정체성은 미국인입니다. 이 양자는 상호 보완성이 있다 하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치스러운 생각 같은 거 빨리 버려야 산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개로 완전히 갈려서 서로 혐오하는 가운데 그리고 이 열악한 지점에서 변두리 인생으로 살고 있는 우리 삶에 사는 방법은 절실하고 심각하고 억척스러워야 할 것이다. 이것이 21세기 미국에 사는 소수계 이민 1세들의 사는 방법이 되어야 할 것이라는 주장을 다시 한번 합니다. COVID-19 아직도 방심은 금물입니다. 오늘 CDC가 이 변종 바이러스인 델타의 전염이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신속하더라 하는 우려의 소리를 냈는데 그러니까 화이자 회사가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미 두 번 접종을 받은 사람에게 한 번 더 접종하는 것이 안전하겠다. 그런 의견을 발표하면서 FDA에게 이것을 허가 신청을 하겠다. 그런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염자의 한 80%가 델타 바이러스입니다. 중서부 지역에 특히 미조리, 켄터키, 실례했습니다. 미조리, 캔사스시티, 아이오와 등지의 현상이 그렇고 서부 지역의 74.3%, 남부 지역의 58.8%가 델타 변종 바이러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상은 물론 unvaccinated people, 주로 남부주에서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인데 전국적으로 지금 1억 4천만 명 정도가 아직 미접종 상태에 있습니다. 현재 fully vaccinated 된 사람이 한 48% 정도 되고 1회 이상 접종한 사람이 56% 정도 되는데 지금까지 이제 모든 언론이라든가 연구계라든가 당국이 good news다라고 얘기한 소식이 접종을 일단 마친 사람들은 안전하다 하는 얘기였는데, 그러나 화이자의 의견을 보면은 이 안전도가 100%가 아니라는 것이죠. 약 70% 미만 정도가 될 것이다. 고로 방심은 금물이다. 이런 의견이 정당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당국자가 두 개의 미국, Two American이라는 얘기 여기서 또 하고 있는데, 접종을 받은 국민들이 있는 미국, 비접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미국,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지금은 여름이기 때문에 사정이 좀 괜찮은데 겨울이 되면은 미접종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바이러스가 크게 기승을 부릴 가능성이 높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두 가지가 중요한데, 첫째는 접종자도 방심을 해서는 안 된다. 두 번째는 미접종자들은 접종을 빨리 해야 한다. 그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시카고 suburb 지역의 접종률이 굉장히 다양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80%, 15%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일리노이주 전체의 fully vaccinated 된 사람은 43%밖에 되지 않습니다. 성적이 좋은 지역을 보면 노스브룩, 한인들 많은 지역이죠. 80.4%, 데스플레인 78.2%, 리버사이드 75.5%, 글렌뷰 73.9%, 몰튼 그로브 63.1% 정도 접종을 했습니다. 성적이 좋지 않은 지역, 덱스모어 12.6%밖에 안 됩니다. 포 하이트 14%, 리버데일 19.6%, 하베이 23.2% 이렇게 성적이 꽤 좋지 않습니다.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